네, 안녕하세요. 송대장티비 송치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영상은 플로우라이더의 트릭팁 영상, 플로우라이더 중에서도 킥플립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시는 분 중에서 제이권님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플로우라이더의 트릭팁 중에서 킥플립 좀 알려주세요. 네, 스케이트보드랑 같은 것 같은데, 비슷한 것 같은데 실제로 해보면 잘 되지 않고 타는 데 영상을 보면 킥플립 쉽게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되게 어렵고 또 스케이트보드랑 또 틀린 것 같다. 네, 그렇게 문의를 주셔서 제가 플로우라이더의 킥플립 영상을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트릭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 스탠스 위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로우라이더는 스케이트보다 조금 더 길죠. 스케이트보드는 80cm 내외 정도, 플로우라이더는 한 1m 정도 가까이 되는 내외 되는 이제 사이즈고요. 39인치에서 41인치 사이에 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케이트보드는 한 30인치, 31인치 정도 되죠. 그래서 발 위치는 앞발의 위치는 여기, 뒷발의 위치는 여기. 자, 발 위치는 여기. 알리가 기본 자세가 이 자세라면, 네, 킥플립 할 때는 살짝 뒤로, 네, 이 정도 이렇게 빠지는 동작입니다. 발을 살짝 이 정도에서 요렇게, 뭐 사람에 따라서는 좀 틀리지만 이 정도에서부터 거의 이 정도까지. 저의 경우에는 뭐 살짝만 빼놓고 킥플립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너무 많이 빼면 중심감이 되게 밸런스감이 좋으신 분들은 충분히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지만 너무 많이 빼면 중심 잡기가 다운할 때 중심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알리가 기본적으로 이 정도라면 살짝만 빼고 이 자세에서 킥플립을 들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많이 빼면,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빼면 킥플립 차기가 좀 용이하고요. 나중에 좀 잘 되시면 조금 조금 들어가서 저처럼 거의 비슷한 알리와 살짝만 이 정도 각도에서의 발 앞자세를 유지하시면 되고요. 뒷발은 알리랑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또 알리를 하실 때 보면 이렇게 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발의 앞꿈치, 이게 발이라고 따지면 발의 앞꿈치가 뒷부분의 정중앙의 힘을 정확히 정가운데에서 킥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발도 모양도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발 모양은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발과 뒷발의 모양은 이 정도 모양을 이렇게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운을 하실 때 모든 기술이 다 동일하지만 플로우라이드 kickflip도 동일합니다. 스케이트보드도 이건 동일해요. 여러분들이 플립의 기술을 들어가기 전에 다운을 하실 때 무게중심이 앞발과 뒷발의 5:5. 플로우라이더 보면 이렇게 뒷발에 이렇게 무게중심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네, 이렇게 5:5 중심을 주시고 그대로 다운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대로 다운을 하시고 팝, 뒷발을 킥을 하면서 앞발은 접습니다. 네, 접고 접어서 엄지발가락이 플로우의 노즈 대각선 이렇게 찬다는 느낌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드가 돌고, 네, 그래서 뒷발부터 또는 앞과 뒷발이 정점에서 내려올 때 두 발이 붙은 상태에서 랜딩을 하시게 되는 동작입니다. 많이 어려움이 있는 게 일단은 제가 보기엔 첫 번째 무게중심이 뒤에 가 있는 거 많이 깨지셔서 그것부터 좀 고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 스냅으로 발 돌리는 동작을 잘 못하십니다. 발목을 돌리는 동작. 그래서 제가 이제 스케이트보드를 처음에 플립을 연습할 때 이런 연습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제가 뭐 학교 다닐 때 이제 스케이트보드 처음에 탔는데 뭐 책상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발바닥에서 발목을 이렇게 제끼는 동작, 이 동작을 상당히 많이 연습을 했습니다. 네, 스케이트보드 열심히 타시는 분들이면 뭐 이거 다 하셨을 거예요. 네, 이 동작, 즉 데크에 발이 붙은 상태에서 발목을 접어서 플립, 발목 스냅을 차주는 동작을 여러분이 충분히 익숙하셔야지만 flowboard에서도 똑같이 하실 수 있고, flowboard를 자주 못하시면 평상시에 이렇게 책상에서 이런 연습을 하시고 또 뭐 스케이트보드를 좀 타셔서 이 플립 영상을 같이 하시면 flowboard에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플립 영상을 좀 많이 좀 익숙하게 하셔야 되고요. 처음에는 뒷발 킥을 하고 앞발을 접어서 약간 밑으로 다운한다는 느낌으로 플립 스냅을 연습을 하시고요. 네, 그게 익숙해지면 사실 그거는 이제 정석은 아니고요. 좀 잘 못하는 킥플립 동작이고, 정석의 킥플립 동작은 발을 접어서 밑으로 다운하는 게 아니고 발을 접은 상태에서 노즈를 끌어서 올라가는 방향으로 해서 앞으로 차는 동작입니다. 그래야지 보드도 좀 높게 뜨고 정확하게 kickflip도 먹고 보드가 이렇게 서서 돌거나 뭐 아니면 뜨지 않고 막 이렇게 도는, 뜨지 않고 밑으로 이렇게 처박히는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고 좀 멋있게 보드가 올라가면서 같이 kickflip이 들어가는 동작입니다. 앞발에 대해서는 이제 그렇게 알아봤고요. 첨부하자면 뭐 FlowRider는 스케이트보드보다 크기 때문에 실제로 이 노즈 끝까지 올라가서 킥을 차실 수는 없습니다. 길기 때문에. 하지만 내 마음속으로는 내 의지로는 앉아 다운했다가 일어나면서 최대한 노즈로 끌어올려서 노즈로 앞으로 찬다는 느낌. 그렇게 차셔야지만 실제는 이 상태에서 이 정도 이렇게 걸립니다. 그래서 마음과는 틀리게 끝까지 못 가니까, 하지만 마음은 끝까지 올려서 접어서 내 노즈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찬다는 느낌으로 이 방향으로 플립이 엄지 발가락이 걸려서 나간다는 느낌으로 킥을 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뒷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알리랑 똑같은 뒷발을 킥을 하시면 됩니다. 다운했다가 일어나면서 바로 밑으로 이렇게 딱 차시는 게 아니고 대각선 밑으로 이렇게. 그래서 보드가 있으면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킥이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면 보드가 앞이 들리죠? 이때 동시에 누르고 킥을 차는 건 아니고 앉았다 일어나면서 뒷발을 차면서 앞발이 접히고 이 상태에서 킥을 차게 되면 보드가 이렇게 돌아가게 돼서 보드는 공중에서 이렇게 평형, 이렇게 돌면 잘 못 도는 동작이고요. 거의 이렇게 중심을 평형을 이루고 난 다음에 랜딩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발 위치가 여기에 있거나 뭐 이렇게 가 있거나 이렇게 가 있는 게 아니고 이 부분, 뒤에 테일 부분에 정확한 발의 압축이 정확하게 대각선으로 킥을 해주셔야지 정확한 높이로 보드가 떠 올라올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뭐 제가 생각하는 팁은 알리보다는 킥플립을 할 때 조금 더 알리보다는 좀 더 대각선 더 뒤로 더 끌어서 차준다고 생각하시는 게 앞발에 걸리기가 되게 쉽습니다. 그래서 알리보다는 조금 더 뒤로 차준다. 어떻게 생각하면 앞뒷발을 동시에 이렇게 발을 접어준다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킥플립을 하시면 여러분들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고쳐야 될 거 하나, 뒷발 차고 앞발 차고 이렇게 차는 게 아닙니다. 동시에 앉았다 일어나면서 뒷발 킥하고 앞발 접어서 이렇게 차는 거. 그리고 노즈를 킥이 대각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발목을 접어서 이렇게 나간다는 느낌. 네, 그렇게 하시면 킥플립을 여러분들도 좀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킥플립 동작이 일단 발목을 접어서 스냅하는 동작이 어렵고요. 두 번째 동시에 차는 동작이 어렵습니다. 이 두 가지를 마스터하시면 여러분들도 멋진 킥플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또 한 가지. 스케이트보드 킥플립이랑 플로우라이더 킥플립의 가장 큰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스케이트보드 킥플립은 킥을 차면 보드가 내가 이쪽으로 대각선 이쪽으로 차기 때문에 스케이트보드 랜딩할 때 사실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유의하셔서 똑바로 떨어지게 처음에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고 마인 생각을 가지셔야 되고, 근데 플로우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킥을 차면, 저도 그렇고 뭐 대다수의 많은 프로들도 그렇고 킥을 차면 이렇게 돌아서 뭐 정확하게 가운데에 떨어지면 정확하게 찬 거고요. 킥을 차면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삐딱하게 랜딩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때는 각을 캐치 잡아서 제가 끌어당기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렇게 랜딩을 하면 실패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찬다고 생각하더라도 이렇게 보드가 대부분 많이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스케이트보드랑은 틀리게 플로우라이더 kickflip 하실 때는 상체를 이렇게 완전히 닫는 것보다는 살짝 열어서 내가 실제 kickflip을 한 이 정도 약간 대각선 이쪽으로 약간 오픈해서 kickflip을 한다는 느낌, 그런 생각을 가지고 킥을 하시고 발목도 정확하게 해서 접어서 차시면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 걸 방지를 하고 뭐 살짝 돌아가던가 아니면 자기 정확하게 보드가 각도를 유지하면서 돌아가면서 랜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킥플립, 플로우라이더 kickflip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스케이트보드 kickflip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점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보드가 돌아가는 거, 그래서 어깨를 좀 열어가지고 탄다. 그리고 나머지는 스케이트보드 kickflip이랑 좀 비슷하고요. 일단 물에 대해서 적응력이 좀 있으셔야 되고, 스케이트보드 kickflip을 안 하신 분들, 스케이트보드를 전혀 타시지 않으신 분들도 제가 좀 설명해드렸던 영상처럼 따라서 하시면 여러분들도 kickflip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kickflip을 시도하시기 전에는 기본적으로 알리를, 플로라이더의 알리를 어느 정도 마스터하신 후에 kickflip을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총정리하면 중요한 것들을 몇 가지를 정리를 하면, 일단은 다운을 할 때 중심은 뒤에 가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앞에 가 있는 것도 아니고 5대5로 다운을 한다. 그리고 앞발과 뒷발을 동시에 킥을 한다. 앞발의 킥은 발목을 접은 후에 엄지발가락으로 노즈 윗부분을 이렇게 킥한다는 느낌으로 찬다. 그래서 처음엔 약간 밑으로 차는 느낌, 좀 익숙해지시 돌아가면, 보드가 돌아가면 이제 앞으로 찬다는 느낌. 그리고 조금 더 잘 되시면 끌어올려서 내가 보드가 올라가는 방향으로 찬다고 차시면 좀 더 높게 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처음에 여러분들이 kickflip을 연습하실 때는 이제 플로우라이더 이렇게가 있으면 너무 위에서도 하지 마시고 너무 밑에서도 하지 마시고 뭐 중간 정도 아니면 중간에서 살짝 밑에 부분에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중심 잡기도 편하시고 트릭을 하시기도 좋습니다. 너무 밑에 평평한 데서도 물살이 거의 이렇게 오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고요. 너무 꼭대기에서 하셔도 처음엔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부분이나 중간 부분 전후에서 먼저 kickflip을 연습을 하시고 좀 잘 되시면 좀 윗부분, 그리고 제일 밑에 하단 부분, 거의 플랫한 부분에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살이 셀수록 뭐 팝은 높게 뜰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더 위쪽에서 할수록 물살을 더 많이 받으니까 조금 더 높이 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하게 보드를 높게 뜨는 거는 본인의 이제 팝감이라든지 앞에 nose 걸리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사람의 성향, 스타일에 따라서 플립을 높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낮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kickflip이라든지 트릭을 하기에 용이한 보드는 특성은 일단 concave가 좀 이렇게 잘 먹혀 있는 뭐 이런 로그 flowboard, 네, 저의 보드죠. 제가 이 로그 flowboard는 모토는 사실 이제 스케이트보드처럼 스케이트보드의 트릭을 다양할 수 있게 스케이트보드와 가장 유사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concave이 nose tail이 concave이 있고 이 옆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concave가 올라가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로그 같은 경우는 다른 브랜드보다 좀 더 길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킥을 할 때 아무래도 좀 더 잘 걸리게, 네, 스케이트보드처럼 이런 nose tail 그리고 양옆에 concave를 최대한 살려서 이런 킥플립 같은 그리고 다양한 플립 계열의 기술을 잘 구사할 수 있는 flowboard를 선택하는 것도 너무 평평한 것보다는 그리고 너무 무거운 것보다는 이런 concave가 잘 살아있는 이러한 로그 flowboard를 선택하시면 여러분들이 kickflip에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좀 멋진 kickflip을 하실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광고 하나 하자면 BK 금남리점 그 웨이브 서프에서 한 뭐 걸어서 5분, 차로는 2분, 1, 2분 정도 거리에 있는 보드코리아 금남리점 웨이크 스토어에서는 로그 flowboard를 대여 서비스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대여하셔서 플립이라든지 알리 같은 것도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flowboard의 kickflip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뭐 스케이트보드를 안 타신 분들도 조금만 열심히 연습을 하시면 킥플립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제가 flowrider를 처음에 할 때는 주위에 뭐 유튜브 영상도 없었고 누구를 가르쳐 주시는 분들도 아무도 없어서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저조차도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정강이도 정말 많이 깨지고 뭐 상처도 많이 나고 지금 또 뭐 정강이가 사실은 상처가 나 있는데 그래서 no pain no gain. 네, 그래서 뭐 어떤 그런 대가 없이 이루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반복을 하셔서 저희 로그 플로우라이더의 모토인 Eat, Sleep, Ride, Repeat. 네, 먹고 자고 타고 반복하고 열심히 반복을 무한 반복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멋진 플로우라이더 멋진 kickflip을 하실 수 있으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필수, 그리고 좋아요와 공유, 네, 알람까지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상 라이딩의 모든 것, 네, 송대장티비 송치수였습니다. 피스.